유성TV입니다. 자, 이번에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모티스를 뽑았어요. 여기 이응이응이응님하고 같이 손을 이거 팍 이거 하고 바로 상자 뜨잖아요. 팍 했더니 바로 모티스 나옵니다. 와, 역시 친구를 따라하는 클래스 지렸다. 와, 친구랑 같이 하니까 이렇게 뜯어보세요. 요즘 레온 얻는 법이 있어요. 한 번만 말해줄 게 있어서 말해주는데 있잖아요. 뭐냐면 내보내겠습니다. 그냥. 아, 내가 안 줬잖아. 뭐 써볼까? 뭐 써볼까요? 뭐 써볼까? 엘프리모. 엘프리모 잘 씁니다, 저. 엘프리모. 제 계정 절대 쓰지 마세요. 자, 버그 알려주도록 하자. 이 버그는 누구나도 압니다. 지금 아직 안 나온 토끼 페니. 여기 페니 그냥 이렇게 하면 토끼 페니 됩니다. 자, 오늘은 토끼 페니에 대해서 말해주도록 하죠. 뭐 운도 안 좋은데 그냥 보면 이렇잖아요. 근데 맞으면 금화가 터집니다. 원래 이래요. 현상이 진짜 사기 방법. 진짜 버그를 이용하여 토끼펜이 말 안 하는 애 없냐? 칼도 목소리가 나.
My calculations are always correct.
Let's uncover the mystery of history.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시.
We can do this!
We have to that. 체험은 짱이에요.
Jess will fix it!
석공이에요.
Turret time!
자, 이 에너지볼이 이게 진짜 사기 방법이. 자, 이 정도는 기본이네요. 이거 그냥 쓰니까 그냥 쓰면 돼요. 이건 그냥 뭐
Turret time!
터렛 타임. 어차피 제가
Great spot!
자, 달려보도록 하죠. 만자.
I'm in the lead!
다시 들어올게요. 방금 못 써서 다시.
So much ignorance, so little time.
칼이 목소리가 진짜 좋더라고요. 칼도 있는데 시작했을 때부터 유성TV가 시작할 때 칼이 나왔었죠. 여기서 궁 채우기 딱 좋습니다.
Turret time!
이게 진짜 사기예요. 자, 저는 그때 동안 딴 거 하겠습니다. 여기를 싹쓸이 하려면 타렛이 필요해요. 꼭. 꼭 타렛이 필요한데 원래 제시는 오래 안 걸려요, 뭐. 혼자서도 보실 수 있어요. 나도 나가도록 하죠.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벗어나도록 하죠. 원래 왕의 기사는 와, 그냥 껌이네요. 진짜 죽이네. 제가 좀 도와주도록 하죠. 와, 거의 기본인데. 우와! 잠 왕의 기사밖에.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잘 보셨다면 여기 한번 보세요. 잘 보셨다면 이런 거 아는 사람 못 아는 사람은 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넣어주세요. 그러면 다음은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죠. 안녕! 자.
Let's uncover the mystery.